오늘은 예쁘고 재밌는 버섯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새송이는 밑등을 자른 후 적당한 간격으로 슬라이스 해줍니다. 그런 다음 김밥김을 3cm 정도 간격으로 자른 후 새송이 밑등 부분을 감싸서 돌돌 말아줬어요. 이제 팽이버섯은 손가락 굵기 정도의 크기로 나눈 후 대파의 초록색 부분을 잘라서 그 속에 끼워줬어요. 이제 계란물을 만들 건데요. 색이 더 선명하도록 노른자를 추가해줬어요. 저는 치자물도 살짝 넣어봤고요. 맛소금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기름 두른 팬에 계란물을 약간 도톰하게 깔아준 후 새송이버섯은 간격을 두고 올려줘서 앞뒤로 붙여줬어요. 팽이버섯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네모 모양으로 잘라서 다듬어주면 예쁜 액자버섯전 완성이에요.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특별한 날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?